할렐루야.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기다리며 맞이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필그림 가족들에게 주님을 맞이하는 마음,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그 마음 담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신 성탄절을 기쁨으로 준비하며 또한 경배하며 영광 돌리는 성탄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할 때에 주님의 귀한 뜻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는 우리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기쁨의 성탄, 은혜의 성탄, 영광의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3일간 성탄절 특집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주님 오신 날을 기다리며 말씀을 통해 주님의 특별한 은혜를 묵상하는 3일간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실까요? 1절에서 16절까지는 교독하시고 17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며. 같이 읽을까요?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계보를 따라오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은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보다 먼저 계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는 이름들의 나열이지만 마태에게 이 족보는요, 복음의 문을 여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하루아침에 딱 등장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기다림과 역사 속을 통과해 오신 분이심을 지금 마태가 족보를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에서 족보, 일명 족보라고 하는 계보는 왜 등장하는가? 제가 창세기를 함께 묵상하면서 그때 계보에 대해서 잠깐 묵상한 적이 있지요. 계보는 히브리어로 톨레돗이라고 하는데 족보, 그리고 어떤 자손, 한 가정 가문의 역사를 의미하는 단어가 이 톨레돗인데요. 이 계보는요, 정체성의 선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족보는 단순한 혈통 기록이 아니라 이 사람이 누구인가, 그리고 어디에서 왔는가, 어떤 약속 위에 서 있는가를 증명하는 신앙 문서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태는 계보를 통해서 예수님은 역사 밖에 있는 신화적인 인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확한 역사 속에 존재하는 인물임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정확하게 위치한 분이심을, 위치에 계신 분이심을 증명해 보이고 있는 것이죠. 성경의 족보가 두 가지 족보라고 제가 예전에 창세기 할 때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하나는 수직적인 족보로, 수직적인 거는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오는 거 수직적인 계보와 하나는 수평적인 계보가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수직적인 계보는 한마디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계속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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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적인 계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흐름을 수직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창세기 5장에 보시면 아담의 계보가 나와 있는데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그 다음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까지, 이렇게 아담부터 노아까지 수직적인 계보가 쫙 창세기 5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1장에 보면 노아의 아들 셈의 계보가 나와 있는데 그것 또한 수직적인 계보예요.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수룩, 그 다음 나홀, 데라, 아브라함까지 쭉 누가 누구를 낳고 노아부터 아브라함까지 쭉 나와 있죠. 마태복음 오늘 1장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쭉쭉쭉쭉쭉쭉 누가 누구를 낳고 다윗을 지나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까지 이르는 수직적인 계보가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수평적인 계보는 하나님의 약속을 수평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이제 누가 누구를 낳고 해서 딱 멈추고 노아부터 시작되는 수평적인 계보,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수평적으로 서술된 거, 이거를 수평적인 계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 어떤 사건에 대한 흐름을, 이야기를 수평적으로 기록한 것이죠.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하면서 이 노아의 족보가 수직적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홍수가 이 세상을 홍수로 쓸어버릴 것을 말씀하시면서 방주를 지으라는 말씀을 쭉 하고 계시죠. 그것이 바로 수평적인 족보다. 수직적인 계보가 멈추고 노아의 이야기를 쭉 기록하는 것을 수평적인 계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창세기 12장부터 23장까지 아브라함의 수평적인 계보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서술되어 있고요. 그 다음 24장부터 26장까지 이삭의 수평적인 계보, 27장부터 35장까지 야곱의 수평적인 계보, 그리고 37장부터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가 쭉 기록되는 수평적인 계보가 등장합니다. 37장 2절에 보시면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하면서 이제 요셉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하신 일, 그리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어떤 뜻이 있을 때 수직적인 계보를 멈추시고 수평적인 계보를 기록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수평적인 계보를 일명 카이로스의 계보라고, 그리고 수직적인 계보를 크로노스의 계보라고 말하고 싶다고 제가 예전에 이 강단에서 말씀드린 생각이 나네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속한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까지 계보는 어떤 계보일까요? 아까도 설명해드렸지만 수직적인 계보, 그렇죠. 수직적인 계보죠. 1절에 보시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면서 쭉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부터 쭉 누가 누구를 낳고 아브라함부터 이어지는 수직적인 계보가 다윗을 지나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는 수직적인 계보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예수님의 수직적인 계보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첫 번째로 인간이 이어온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어오신 약속의 계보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무슨 계보라고요? 약속의 계보. 하나님께서 그냥 예수님을 딱 등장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아브라함부터 쭉 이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떻게 이어져 왔는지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왜 특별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임을 말씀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은요, 약속의 시작이기 때문이에요. 뭐라고요? 하나님이 어떤 인간과 약속하신 그 약속의 시작, 아브라함이 첫 번째 약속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우리 창세기 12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입니다. 2장 2절에서 3절, 12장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한 축복의 시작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신 것이죠. 마태는 예수님이 한 민족의 메시아가 아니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열매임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시작을, 하나님의 약속을 시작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에서 이렇게 시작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윗은 왜 하나님의 이 계보 가운데 특징적인 인물로 주님이 말씀하고 계셨을까요? 다윗은요, 왕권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주신 인물입니다. 우리 역대상 17장으로 가볼까요? 역대상 17장 14절입니다.
찾으셨나요? 637쪽입니다. 시작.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다윗의 왕위를 영원하게 하신다고 지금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다윗의 혈통에서 오신 왕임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다윗의 그 왕위를 통해서 이어오신 왕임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왕을 지나 왕이심을 말씀하고 계시기 위함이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 약속의 완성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약속도 다윗의 왕권에 대한 약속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서 족보가 딱 끝나죠. 예수 그리스도에서 족보가 끝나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예수님의 오심으로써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계보의 한 부분이 아니라 계보의 목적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더 깊이 묵상해야 될 부분은 예수님의 혈통의 계보는 멈췄지만 그 후로 믿음의 계보가 계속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혈통이 아닌 믿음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믿음의 계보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주님의 구원의 계보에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가게 된 것 아닌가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계보는 첫 번째, 약속의 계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이 수직적인 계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어떻게 신실하게 지켜오셨는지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예수님의 이 수직적인 계보는 은혜의 계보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의 명단을 우리가 아까 읽지 않았습니까? 보시면 믿음의 사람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왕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정직한 길을 걸어간 왕 이름뿐만이 아니라 악한 왕의 이름도 들어가 있어요. 실패한 왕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이방 여인 룻의 이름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죄의 흔적 우리아의 아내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말의 이름 역시 들어가고 있고, 상처의 이름들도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1장 3절에 보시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창세기 38장에 보시면 유다와 며느리 다말의 연약함을 정말 적나라하게 드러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다말의 이름은, 우리아의 아내 그 이름은 솔직히 예수님 족보에 들어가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녀들의 이름이 그곳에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로마서 5장 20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나니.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쓰는 족보는 은혜의 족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족보는요, 미화된 명문가의 기록이 아니라 은혜로 이어진 구원의 역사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흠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구원의 계보를 끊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의 수직적인 족보를 통해서 은혜의 족보임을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희들의 연약함의 족보까지 내가 다 써내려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연약한 나를 통해 주님께서 은혜의 족보를 쓰고 계신다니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족보는 단지 수직적이고, 그리고 18절 이후에 쓰여진 예수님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수평적인 족보의 기록이 아니라 약속과 은혜의 족보임을 기억하며 주님의 약속과 은혜를 묵상하며 찬양하는 이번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신실하신 주님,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구원의 계보에 우리를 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하며 사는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모님과 조선미 집사님, 김경민 집사님, 고진숙 안수 집사님, 송영자 권찰님, 정공림 집사님, 조성훈 집사님, 장선희 안수 집사님, 허순애 안수 집사님, 박종철 집사님, 김병옥 성도님, 이강래 집사님, 장길부 집사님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김경민 집사님 수요일에 고관절 수술을 다시 해야 한다고 하니 주여 도와주셔서 수술 잘 마치고 온전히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신 성탄절이 영광의 크리스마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이번 성탄 축제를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아름다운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족보, 마태를 통한 족보를 오늘 이 시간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철저한 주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에 따름이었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계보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심을 다시 한번 보면서 예수님을 통한 주님의 구원 계획은 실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반드시 이루심을 오늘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셨고, 그 약속의 계보와 하나님 혈통의 계보는 예수님으로 멈췄지만 하나님 그 이후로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믿음의 계보, 구원의 계보를 이어져 써내려가고 계심을 함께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의 계보에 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흠이 많고 약한 우리들의 모습이지만 주님의 은혜의 계보에 우리를 써내려가고 계시고 들어가게 하여 주셨사오니 그 은혜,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찬양하며 살아가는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성탄절에 주님의 그 약속에 이루시는 신실하심과 날 구원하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찬양하며 하나님 감사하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계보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신실하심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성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약속의 계보에, 은혜의 계보에 하나님 나와 내 가정이, 우리 필그림의 모든 속한 하나님 권속들과 가정들이 하나님 들어가게 되는, 쓰여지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